21년 만에 여야 합의로 4.3 특별법이 전부 개정되며 4.3의 새로운 전기를 맞게 됐다는 기대가 큽니다. 하지만 정작 우리 주변에서 4.3을 기억하고 진실을 찾기 위한 노력은 다소 부족한 게 사실인데요. 대표적인 사례가 4.3 유적지 관리입니다. 지금까지 확인된 도내 4.3 유적지는 800여 곳에 이르지만 제대로 조명되지 않았거나 심지어 방치된 곳이 많은데요. 이번 주 7시 뉴스에선 4.3 유적지 현장을 직접 찾아가 현장을 확인해 봅니다. 오늘은 첫 순서로 제주시 조천 지역으로 가봅니다. 네, 현장에 허지영 기자 나가 있는데요. 허 기자, 지금 뒤로 보이는 게 뭐 유적지 안내문 같은데 어디에 나가 있나요?
네, 저는 지금 조천지서 옛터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은 제 뒤로 보이시는 것처럼 조천 파출소이지만 이 4.3 당시엔 경찰과 우익단체 활동 근거지로 이 무고한 도민들이 이곳에 끌려와 취조를 당하고 또 희생당하기도 했는데요. 1980년대 민주화운동으로 희생된 박종철 열사 기억하시죠? 서울 용산구 남영동 대공분실에서 고문 끝에 숨지면서 이 6월 항쟁을 촉발시켰는데요. 이곳 조천지서 옛터가 서울 용산구 남영동 대공분실과 비슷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실제 조천중학원 김용철 선생께서 고문 끝에 숨지면서 이 4.3 사건에 불을 당겼습니다. 제 옆으로 보시면 이 조천지서 옛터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안내판이 나와 있는데요. 이 안내판의 내용을 보면 1948년 4월 3일 당시 이 무장봉기가 일어나서 경찰의 교전 끝에 이들을 진압해 사살하는 어떤 전과를 기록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폭동이라는 단어도 있는데요. 사실 이 폭동 자체가 부정적인 어감을 담고 있는 단어잖아요. 4.3 진상보고서에서도 4.3 사건의 성격을 폭동으로 정의하고 있지 않는 만큼 다소 편향된 시각에서 쓰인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냉전과 분단으로 인한 갈등이 안내판에 여전히 남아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때문에 기존 안내판을 그대로 두고 중립적으로 서술한 새 안내판을 함께 설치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.
지금 허지영 기자가 나가 있는 조천지서 옛터 주변으로 4.3 관련 유적지가 많다고 하던데 관리가 좀 잘 되고 있던가요?
네, 저희 취재진이 앞서서 이 주변에 있는 유적지 두 군데를 한번 가봤는데요. 이곳이 4.3 유적지다라는 사실을 인지하기 어려울 만큼 어떠한 안내판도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. 이 민간인 수용소 옛터가 대표적인 예인데요. 이 4.3 당시에 가족이 한 명이라도 사라졌다면 이 가족은 무장대와 손을 잡았다라는 도피자 가족으로 낙인을 찍고 이 수용소에 수감시켰다고 합니다. 당시 수용자만 200~300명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는데요. 이 중 90여 명이 수용소에서 걸어서 5분 거리에 있는 조천지서 앞밭, 제가 나와 있는 조천지서 옛터의 바로 맞은편에 있는 공터에서 집단 학살당했습니다. 하지만 이건 모두 어떠한 안내판도 확인할 수 없었는데요. 모두 사유지이기 때문입니다. 이 때문에 이 주변에 거주하시는 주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곳이 4.3 유적지인지 몰랐다거나 혹은 안지 얼마 안 됐다고 말씀하셨는데요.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
진짜 아쉽긴 하죠. 한마디로 그때 그 생각하면 나도 4.3 좀 아버지 어머니 그 고생한 생각하면은 말도 못하죠.
네, 제주도가 발주한 보고서에서도 용역에서도 이 일대 부지를 매입해서 어떤 역사적인 기념관을 건립해야 한다라고 제안하고 있는데요. 이 일대가 4.3의 역사적인 아픔을 담고 있는 곳인 만큼 이 일대를 보전하고 또 이곳에 남아있는 역사적인 진실들을 규명하는 작업들이 어느 때보다 시급해 보입니다. 지금까지 조천지서 옛터에서 KBS 뉴스 허지영입니다.